안녕하세요, 마리입니다. 네, 조금 업로드가 늦었어요. <laughs> 아니, 나온 게 꽤 됐다고 하더라고요. 불닭짬뽕. 예. 뭐 피피엘이나 이런 거 아닙니다. <laughs> 자, 제 돈 재산입니다. <laughs> 어떻게 했냐면요, 여기 그림에 있는 대로 제가 좀 가깝게 고기랑 파랑 양파만 넣고 더 끓였어요. 자, 그럼 여기 딱 하나거든요. 예, 맛을 보고 review를 해드리겠습니다. 얼마나 매우려나. 어우, 뻘겋게 막 기름 보이죠? 스프가 나중에 유성 스프가 하나 더 있어가지고 다 끓이고 난 다음에 이렇게 넣으래요. 그래서 일단은 넣었어요. 그리고 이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매울 것 같진 않아요. 왜냐면 제 경험상 국물라면들은 볶음라면보다는 조금 덜 매워요, 항상. <laughs> 라면 박사 우리 이연이의 <laughs> 지론입니다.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음, 안 매워요. <laughs> 이거 그냥 뭐 드시라고 나온 것 같은데요. 집에 있는 이런 뭐 돼지고기 아무거나 넣으면 정말 딱 이렇게 비주얼 나오거든요. 그래서 좀 나름 이게 짬뽕 같잖아요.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음, 고기가 맛있어졌네요. 좀 달, 달, 달달합니다. 맵지 않고. 청양고추 넣어야겠어요. <laughs> 제 입에는 달달한데요.
음. 음. 달달 달달. 예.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도 그냥 드셔도 됩니다. 아, 저는 너무 서운한데요. 예, 하나 더 먹으러 가야겠습니다. <laughs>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 예, 제가 항상 더 먹는 게 조금 보고 싶으시다고 해가지고 얼른 끓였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뭘 좀 더 넣었냐면요, 청양고추 세 개랑 그 다음에 예, 집에 있는 새우랑 그 다음에 뭐 쑥갓 조금 더 넣고, 예, 그렇게 끓였습니다. 색깔 여전하고요. 뭐 좀 어떻게 맛이 달라졌나 좀 볼까요? 이제부터는 진짜 먹방입니다. review가 아니라. 음.
네, 마저 먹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